바로 뒤 아니었어. 내가 기절시켜준 것 같은데 뒤에. <laughs> 내가
아니,
그냥 그, 그 길로 와가지고 바로 뒤였던 거지.
이상하다.
아니었으면 더 걸렸어.
여기 일, 이 층에 있어, 아파트.
야.
얘들 많다. 일, 이, 삼 층. 한 대 맞았고.
오, 터졌어.
나도 총 쏠 줄 아는데.
예측. 다음 판에서 좀 치세요. 얘네랑 하면은 총은 많이 쏘니까. 아, 얘네 다 요정 파리. 청방송 시간요? 아프리카요? 모르겠는데 어디서 봐요?
너 아프리카 켰어?
어디서? 어. 너네 켰길래 나도 켰어.
어.
너네 켰-
저는, 저는,
방송을 켜놓고 그런 소리를 한 거야?
너, 너네도 켰잖아.
응, 나도 켰어.
너네도 켰잖아.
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.
나는 내 방송이야 뭐.
그 말 안 하면 다 죽인다고 해서 말한 거예요.
괜찮아, 나랑은 관련이 없는
전 이 이미지가
전,
발언들이야. 어.
뭐, 너네 왜 갑자기 다 손절? 아!
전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.
으.
제일 이상한 사람인데.
제일 이상한 사람.
야?
우와, 박격포.
우와!
야, 이거 맞냐?
야, 근데 또 팔 번 킬로그 잘 찍는다.
야, 근데 어차피 다 좋아하는 건 사실이잖아.
네. 다 변태를, 변태긴 한데 그걸 너무 대놓고 하면
사람은 다 변태야, 누나. 어. 괜찮아, 부끄러운 게 아니야.
부끄러워? 그게 부끄러워? 어허, 큰일 날 사람이네.
어, 너 부모님 앞에서 당당히 말할 수 있어?
그걸 부끄러워하다니. 뭐를 찍지?
<laughs>
<laughs>
그 우리 엄마가 나한테 얘기하는데.
갑자기.
<laughs>
내가 방금 뭘 들은 거지 또?
예?
엄마가 씨.
우리 엄마 되게 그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되게 신세대야.
오픈마인드? 아메리칸 마인드?
아, 그러네. 여기 본가에서 방송하는 사람들은 괜찮아. 지금 이런 얘기. <laughs> 여기 다 자취인가?
응? 난 자취.
아, 그럼 다행이다. 다행이다.
저도 자체예요.
나도 자취해요.
뭐야, 나만 얹혀 살아?
음, 부모님이 들으면 안 돼. 부모님, 나는 부모님.
아, 들어도 돼.
이 새끼가 뭐라고 하면서
아, 너 도대체 게임하다 뭐 하는 거니? <laughs> 여기에 보급 먹으러 나왔다.
야, 대화하는 새끼들 데려와봐 이러면서.
여기 보급. 폐차 뒤.
우리 거 아니야.
보급 먹으러 간다.
자연의 거야. 손대지 마.
야, 보급 먹지 마.
뭐 먹으러 왔다고?
음, 요 연막.
여기 애답 있다.
안 보인다.
정말 한또 바뀌어진 것 같은데?
아씨, 개빡인데.
빨리 바뀌어버리기.
아, 그 뭐야. 어,
야, 강북이 바지 못 건너온 애들도 있어.
음. 아씨, 킬룰레 돌렸어 씨.
누구세요?
돌아간다, 돌아간다.
돌아가라, 돌아가라.
얘 죽은 건가?
그만 돌려 이씨.
아.
노방종 가자, 노방종.
노방종 아니잖아. 그 킬 수호니까 노방종은 아닌 것 같은데?
노방종.
어.
<laughs>
팔천육백 킬이요, 씨.
와우.
삼천육백 개 노방종.
아, 저 up인지 다운인지 얘기하는데 다운 없어요?
팔천육백 킬이요. 팔천육백 킬. 다운 없어요.
꽝?
아, 유감.
아, 꽝이 없어.
음, 꽝도 없고 다운도 없어.
유감.
어. 노방종 하면 안 되겠다.
파이팅.
까비. 여기 삼 번 핑 집도 아, 보고 있었구나.
어?
너 뭐야, 송비비 어디서 죽었어?
에, 에, 아파트 같은데?
다
살려주세요.
너 쳤다 아니냐, 지금?
잠기고 해야겠다.
맞아요.
아파트 잘한다.
살려주세요. 제 집에 있어주세요.
아, 뭔 소리야.
아, 어디서 살려야 돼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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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여긴가? 맨날 궁뎅이 만져, 얘.
음.
취향이래, 누나.
<laughs> 머리를 바꾼 거 봐. 개웃기네.
뭐 불쾌하셨다면 바꿔드려야죠. 나 진짜 친구 잘 뜬다.
취향이래, 취향.
양마마 삐삐.
비비야, 저
그러게. 야, 샷소리.
와?
우리 비비도 킬로그 잘 띄우는데.
어디 박았냐, 차?
몰라.
강남으로 돌아갔어.
너무
이번에.
내 옥상에 나와 있.
음.
흠.
좀 확인했어요. 이런 가디.
음.
그 옆집 가면 이쪽 새거 있어. 옆집 이 층.
일단 헌거 쓸게요.
야, 어디 갔냐? 아, 일 층.
새 거는 좀 이따가
음.
아껴 먹어.
내가 먹어, 그러다.
어, 그건 예상 못했는데.
<laughs>
나 땀 맞고 누웠었나?
응.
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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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오케이.
아프다.
지금님 랜드 기준 몇 티어예요?
네? 저 킬레기 안 해가지고 모르겠어요.
랜드 기준 몇? 음. 아, 나 티어 받아야 되는데.
하!
한 칠 티어 받으면 되잖아요.
<laughs> 너도 걔한테 맞았구나.
웃어? 저 이쪽. 아.
나도 걔한테 어?
<laughs>
어이, 저기 뭐고?
<laughs>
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.
우리 팀 피 이상한데?
어이, 어이, 뭐 야메롱다.
도도도. 여기 일등이 있어요.
어이,
이제 일등 내가 먹어야 되겠다.
뭐 야메롱다.
아, 여기 일등 많다. 야, 일등 세건 많다. 두 개나 있다.
나 더 맛있는 거 있을 만한 데로 왔어. 짱돌이가 더 맛있는 데 갔네.
빠따놀이 하고 있네. 빠따놀이.
짱돌이 아무튼 데 갔어. 우리 버리고.
뭐야, 너 우리 버렸어?
뭔 소리야.
너 우리 버려?
저게 현명한 거긴 해.
짱,
우리도 갈까?
우리도 가긴 가야 되거든.
짱돌님이 이게 버린 거면 나 유기 당한 거야, 그냥?
지금 가자, 지금 가자.
<laughs> 아, 걸어 뛰어갈 거지?
어, 차 어제 밖에 나갔어요. 절대 못 타. 밖에 아, 어! 아, 나 죽었다. 무빙, 무빙.
아니, 같이 뛰어주지.
앉았다, 일어났다, 엎드렸다. 하다다다다다.
갑자기 안 쏘네.
아, 난 살았다.
뭐야, 한 대도 안 맞지?
나이스.
아, 기절이야.
그거 기절?
오.
쓰던가?
나이스.
아씨 죽겠다 나 이거.
아우, 아파.
왜, 왜, 왜? 아, 밖에 나와 있어, 한 명.
내 라인이
뭐야, 나 아직도 눈깔이 없네? 삼 번 핑 쪽에 나와 있었어? 들어간 거 몰라?
핑 건물에 들어갔어.
아, 어, 이 층에 보인.
왼쪽 방, 오른쪽 방.
그냥 나랑 가까운 방.
네, 그 이번 핑방.
어.
오, 잠깐만, 나한테도 쏘는데? 뭐야, 나 왜 안 죽니? 그 옆집에도 있나
이거 강 나와서
천천히 해봐 어차피.
위험해. 벼라 들어와야 될 것 같아.
보네.
왼쪽 뒤에서 계속 강 날려. 대문하다가 죽어.
아,
응, 천천히 해봐 어차피 자리 잘 잡았어.
문 열어놓을 테니까 올라오면 들어와.
네. <laughs> 한 대 맞으면 호로로로록 하고, 호로로로로록.
한 대가 아니라 두 대가 동시에 들어올 수도 있어.
그럼 나도 뭐 티그 따라가는 거지.
어, 이제 왔어?
티그야, 자리 대편아.
자리가 없어.
<laughs> 아, 없어, 까비.
어, 나마, 나밖에 없는데 만석이야.
멀, 멀리 쏜다.
왜? 쏜다요? 나한테 뭐 날라온다.
블루존.
아, 창문. 뭐야, 저 이모티콘. 댕기 없네.
지금 온다. 고착. 아파트 애들 삼 번 쪽으로?
얘네 그냥 복도에 있다.
음, 삼 번 쪽 차 부셔놓.
복도에 있네. 천천히 해봐.
누나가 방금 차 깨놓은 거 아닌가?
응, 다 부셨어.
근데 우리 외부를 막아야 되는데. 왜?
<clears throat> 웨이, 웨이.
아, 두 팀을 막아야 돼서 빡세네. 그래도 여기까지 뚫고 들어온 게 레전드다.
아, 쟤네 안 끝났구나.
씨.
그니까 우리 어떻게 살아왔노?
이게 어떻게 살아갔노?
크랙의 짱돌 씨발. 서클이 크랙인데.
아, 서클 매일 하는데 계속. 오늘 내가 범인인가? 오늘따라 서클이 진짜 세심해.
그 다시알 타고 간다고? 야무지네, 쟤네.
뭐야, 삼 번 다시 타고 갔어?
응.
음.
야, 빠개 났는데? 뭐야, 앞에 보고 있다.
생각보다 잘 타고 가는데.
얘네도 이동한다. 앞에 애들 삼 층 집으로. 한 명. 아,
초밥으로 돌진한 것 같은데? 다시야.
뭐야, 나한테 술탄 뭐야. 땡기긴 해야 되는데. 아, 너구나. 아직도 이 층에 있고. 조심. 아, 술탄이 몇 개고.
무야월리 무야 탈래?
<laughs> 뭐야, 다 버려.
갈 수 있으면 가.
아, 뭐야, 수류탄 또 있어?
나쁘지 않을지도?
나 이거 죽었다. 안 죽었다.
또 이 층을 잡고 가봐라.
아, 육, 육패라서 무역 안 되는구나.
지금 걔 짱돌림 보는 것 같은데 누나 보던 애.
아, 새우.
나 삥 맞아.
괜찮아?
응. 존내 잘 뛰어가는 중. 삥 안 맞은 것처럼 뛰어왔어.
초밥까지 가야 되는구나 우리. 너무 빡센데.
음, 더